안녕하세요. 무입주금 전액대출 전문 부동산입니다. 혹시 입주금 부족해 내 집 마련 고민하시나요? 소득 증빙이 어려우신가요? 저희에게 연락만 주세요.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화성 비봉면에 입주금 없고 옵션 많은 대형 쓰리룸 매물입니다. 계약금 백만 원만 준비하셔서 연락주세요. 내부는 막힘없는 넓은 거실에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다용도실 한 개, 팬트리 한 개 있으며 에어컨 세대, 실링팬, 식세기, 드레스룸 시스템장, 우물 천장 시공되어 있습니다. 주변 초중고 도보 오에서 십 분, 양로 아이씨 가까워 아이 키우고 출퇴근하기 좋은 현장입니다. 이제 내 집 마련 고민만 하지 마시고 상담받으세요. 또한 여유자금, 사업자금 삼천만 원에서 구천만 원까지 추가 대출 가능하고 기대출 있는 분들도 대환 가능하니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